저희 감독님, 엄은하 감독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모이 연출 엄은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주말 토요일 저녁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에 대해서 많이 듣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분들이 하여튼 오늘 이렇게 많이 와 계신 여러분들한테 좀 실망을 안 끼쳐드려야 될 텐데, 예, 되게 큰 실망은 안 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여하튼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순이 얘기 많이 들으셨죠? 순이하고 덕진이하고, 예, 너무도 잘했거든요. 예, 여하튼, 예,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요. 예, 바꿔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말모에서 순 역할을 맡은 박예나입니다. 말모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덕진 역할을 맡은 조현두입니다. 말모이 보시고 마음까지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춘삼이 역할 맡은 이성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남은 토요일 저녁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조그만 선물을 하나씩 준비했는데요. 나눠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저희가 사인한, 요 안에는 그냥 공책 같은 거 들어있고, 뭐 팔려고 나온 것 같아요. 빨리 영화 보셔야 되는데, 그죠? 예, 그러면은 혹시 국어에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예, 겨자색 입으신 분은 어떤 일을 하시죠? 아, 좀 아까 이렇게 손 들으셨는데. 예. 아, 과 학생이세요? 아, 네. 열심히 하시고요. <laughs> 선생님 계신가요? 네? 그러세요? 네, 저는 아니, 저분도 드려야겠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추첨하겠습니다. <laughs> 네, C열의 4번.
D열의 1번이요. D열 1번.
2열 1번 어디 계세요? 아. 온 가족이 다 같이 오신 분. 제일 먼저 드셨습니다. 제일 먼저 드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조금만 내려와 주시겠어요?
순위는 어떤 분들일래?
네, 저는 아까 국어국문학과 학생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추첨해놓은 게 하나 있긴 해서요. H열에 16번 드리겠습니다. H열 16번 계시나요?
당첨되셨는데도 그렇게 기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예. 저희도 괜히 드리나 싶기도 하고. <laughs> 예, 여러분, 일단 빨리 그냥 영화나 보셔야죠. 그죠? 예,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 인사드리고 갈게요. 안녕, 경례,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휴일날 이렇게 또 일찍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주중에도 그렇고 주말도 어제까지 저희 영화를 너무 아껴주셔가지고 한 200만이라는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를 보셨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애정을 가져주셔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시고서 저도 촬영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한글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여튼 한글에 대한 생각하는 것도 있지만 또 이렇게 또 재미도 있을 거예요. 예. <laughs> 그럴 겁니다. 예. 그리고 참 휴일날 이렇게 사진 찍으러 와주신 사진 기사님, 자, 이 기자분이시거든요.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여튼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덕진 역할을 맡은 조현두입니다. 밖에 날씨 많이 추운데 따뜻한 영화 말모이 보시고 마음까지 따뜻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갑윤 선생님 역할 맡은 김홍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참 그동안에 영화에서 그다지 좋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아마 오늘은 영화를 보시면 아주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이 말모이라는 작품이 원체 우리 일제강점기 때 우리 언어를 지키려고 노력하신 그 조선어학회 선생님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마음이 뿌듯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춘삼이 역할 맡은 이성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오늘 남은 주말도 정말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말모이에서 말모이 작전을 유일하게 방해하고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서 유일한 악역인 우에다 역을 맡은 허성태라고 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본 장교 역할을 연기를 하면서 일본어로 전 대사를 다 연습하는 과정에서 너무 힘들어서 더더욱 우리말을 더 사랑하게 됐습니다. <laughs> 우리말 사랑합시다. 말모이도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조그만 선물 하나씩 준비했는데요. 나눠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정말 조그맙니다. 네. <laughs> 다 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가 이게 마음의 그 선물로 이렇게 저희 사인한 거를, 예, 공책, 이쁘장한 공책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다 드릴 수는 없고, 저 혹시 그 한글 직업을 갖고 계신 분 있나요? 혹시 국어교사님이시나? 예? 외국인들한테요? 아우, 예, 좋은 일 하시네요. 예, 저는 저분한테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